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술지원입니다. 10월 13일 수요일 저녁 10시 에이서에서는 넥스트 에이서 행사를 통해 자사의 새로운 제품들을 발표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제품들은 우리나라에 판매되지 않겠지만 그래도 글로벌 PC 제조사인 만큼 여기서 발표하는 내용은 인텔과 AMD와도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요. 특히 이번 발표에서는 인텔의 새로운 12세대 CPU에 대한 정보가 간접적으로 공개되어서 예상치 못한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에이서의 프리미엄 gaming 라인업인 프레데터는 오리온 7000이라는 새로운 데스크탑을 발표했는데 여기에 탑재된 CPU가 바로 인텔 12세대였습니다. i7인지 i9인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16코어 24thread라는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8코어 16thread의 B코어와 8코어 8thread의 small core로 이루어진 big little 구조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유출된 벤치 기준으로는 라이젠 7 5800X와 유사한 수준이라고 하는데 과연 이게 7인지 9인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동봉된 그래픽카드가 3090인 걸로 봐서는 12세대 중에서 가장 높은 라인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결국 나와봐야 알겠죠? 흥미로운 점은 이 인텔 12세대 데스크탑이 탑재된 오리온 7000의 cooling이 1열 수냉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인데요. CPU 자체의 발열이 그만큼 적다는 것인지도 나중에 알아보면 좋을 듯 합니다. 이 인텔 12세대는 우리나라에서는 다음 달에 출시된다고 하는데 아마 다른 tech 유튜버분들은 이미 가지고 계시겠죠. 그리고 이 데스크탑에 탑재된 CPU가 인텔 12세대인 만큼 메모리도 DDR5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DDR5의 시대가 시작이 된 것 같네요. clock이 꽤나 인상 깊은데 무려 4000MHz입니다. 참고로 DDR4에서 4000MHz면 굉장히 고수율의 gaming 램에서나 볼 수 있는 수치인데요. 심지어 아주 희귀하고 가격까지 비쌉니다. 그런데 DDR5에서는 이게 주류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 메모리도 overclock된 메모리일 수 있겠지만 다양한 소식들을 종합해보면 이 정도 clock은 DDR5에서는 평범한 수준이 될 거라고 하네요. DDR5 램도 좀 기대가 됩니다. 또한 오리온 7000은 최신 데스크탑인 만큼 윈도우 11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gaming 브랜드지만 해외에선 ROG만큼 유명한 브랜드다 보니 이 감성을 좋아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네요. 나중에 기회 될 때 구경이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흥미로웠던 제품들을 몇 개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D711이라는 gaming 프로젝터인데요. 벤큐에서도 비슷한 제품을 출시했던 적이 있는데 이건 그것보다 더 gaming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상도는 최대 4K로 출력이 가능하고 화면 크기는 300인치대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하지만 발표에서는 2m 거리에서 74인치 정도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었습니다. FHD로 해상도를 낮출 경우 무려 240Hz의 어마어마한 주사율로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콘솔의 경우 120Hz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요즘 많이 늘어나는 HDR 콘텐츠에 발맞춰서 HDR10을 지원하고 있고 명암비는 200만 대 1로 우수한 편입니다. 국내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지만 출시된다 해도 쉽게 구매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비슷한 사양의 벤큐 프로젝터 가격이 189만원이거든요. 근데 이거 디자인까지 고려하면 훨씬 비쌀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냥 쓰던 모니터나 잘 써야겠네요.
마지막으로 인상 깊었던 제품은 베로입니다. 지난 발표 때 에이서가 환경을 강조하면서 출시했던 제품인데요. 이번엔 그 라인업을 모니터와 미니 PC로까지 확대했습니다. 재질부터 포장까지 친환경을 강조하고 있고 Red Dot Award까지 최근 수상했다고 합니다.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높아져야만 하는 요즘 아주 적절하게 출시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지만 이런 노트북들이 좀 흔해졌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넥스트 에이서 행사를 아주 간단하게 전달드렸습니다. 인텔 12세대의 출시가 임박했다는 것을 알려주는 행사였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많이 유명한 브랜드는 아니지만 우수한 제품을 만드는 곳인 만큼 우리나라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제품들이 꽤 있거든요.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